뇌과학을 알면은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또 타인을 설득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타인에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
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억의 뇌, 측두엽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각장애인이 더 불편할까요? 청각장애가 더 불편할까요? 청각장애인들하고 제가 축구를 해봤어요. 뒤에서 부르지를 못하니까 조그마한 돌멩이 같은 거 이런 거를 가지고 탁 던지더라고요. 몸에 탁 닿으면 탁 돌아봐요. 그래가지고 패스를 하더라고요. 시각장애인들은 말만 하면은 뒤에서도 360도 어디에서도 다 들리는데, 청각장애인 사람은 360도 장애가 있다 보니까 중증 장애를 칠 때에 청각장애가 훨씬 더 중증입니다. 시각장애인들은 눈을 못 보기 때문에 이 청각을 통해 가지고 주변의 사물의 소리라든지 또 다른 사람의 강의라든지 말을 잘 기억을 해요. 여러분, 대인관계가 중요하죠. 모든 사업도 그렇고 또 모든 그 사회생활도 대인관계 중요한데, 대부분 보면은 머리 헤어스타일도 신경을 쓰고, 뭐 여자분들 화장도 또 신경을 쓰고, 또 의상 넥타이 많이 신경을 쓰죠. 대부분 다 그러죠. 그런데 오늘 제가 하나 아이디어를 드리겠습니다. 목소리 참 중요합니다. 대화하는 거 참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가 천냥 빚을 갚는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내용도 중요하겠지만은 목소리나 말하는 이 기술, 이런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이제 알려주죠. 내가 타인으로부터 전해 듣는 언어 소리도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내가 다른 사람을 움직이고 설득하고 정보를 전달하는 대인관계에 있어서는 말을 어떻게 하느냐, 참 중요하죠. 뇌과학을 알면은 말을 잘할 수 있습니다. 또 타인을 설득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타인에게 감동을 줄 수 있습니다. 왜냐? 이 언어를 할 때는 배에 힘이 들어가면서 한 호흡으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 나는 여러분들을 사랑합니다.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자랑스럽다. 이 고저장단이, 이것이 사람들을 설득하는데 엄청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뇌과학에는 고저장단하는 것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그게 톤이라 그래요. 음색, 톤이란 말이에요.
음색은 고저장단과 관련이 되어 있어요. 음색은 41번이고 소리의 세기, 고저장단 톤은 이제 42번이에요. 이 뇌는 이만큼 번호가 매겨질 정도로까지 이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똑같은 시간에 5분, 10분 동안 말을 하는데 고저, 장단, 이 호흡법, 발성법 이런 게 없으면은 사람들이 계속 주의를 끌고 나갈 수가 없죠. 소리에 감정이 들어가고 고저, 장단이 들어가는 것이 인간의 문화를 바꾸고 사람을 바꾸는 이 비결이, 대중을 움직일 수 있는 것도 사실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 목소리를 통해서 대중을 움직이잖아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연설을 잘 하는 거 보면은 그 케네디의 명령설이라든지 링컨의 명령설이라든지 이거는 측두엽이 가지고 있는 언어의 기능을 타인에게 얼마나 잘 받아들이게 하고 얼마나 잘 이해를 시키느냐. 역시 이것도 측두엽을 자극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사람을 성공하게도 하고, 이 말을 나쁘게 하면은 사람을 실망하게도 하고 사람을 자살하게도 만드는 거죠. 저는 시골 출신인데 보통 보면은 사람들이 별로 사투리 안 쓴다 그래요. 서울에 처음 와가지고 서울말을 빨리 배우려고 애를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아나운서가 낭독한 거를 제가 듣고 연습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 60이 훨씬 넘어가지고 목소리도 좀 이렇게 자꾸 가라앉는 것 같고 이래가지고 스피치 학원을 제가 좀 다녔어요. 그러니까 목소리 호흡하는 거 이런 거 좀 알고 나니까 다시 목소리도 좋아지고 여러분이 좋은 게 많더라고요. 근데 앞으로는 이제 뭐 음성의 톤이라든지 말하는 목소리 이런 쪽으로도 투자를 하셔갖고 다른 사람을 감동시키는 말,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게 또 호감을 줄 수 있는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좀 해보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측두엽, 그러면 temporal lobe, 시간과 관련된 그런 뜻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양쪽 이 측두엽에서 기억이 이루어진다는 거죠. 작업 기억도 이루어지고 의미 기억도 이루어지고 일화 기억도 이루어지고 단순 기억이 장기 기억으로 만들어지는 곳이 이 양쪽 이 측두엽에서 이루어지는데, 첫 번째 시발점은 소리입니다. 소리를 잘 들어야 됩니다. 소리가 언어를 만들기 때문에 그렇죠. 이 언어를 만들어야 단어를 기억하고 그것이 문장이 되어야만 장기 기억을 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사건을 기억하는 것. 언제 어디서 누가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를 언어로 문장화 되었을 때 사건을 기억하는 그걸 일화기억이라고 하죠. 희노애락 이것도 언어를 통해서 문장으로 됐을 때에 우리가 기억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측두엽은 언어를 이해하는 것, 사건을 인식하는 것, 감정을 만드는 것, 결과적으로 이러한 것들이 어우러져서 기억을 만드는 곳이다. 소리에 대한 기억을 해야 되는데 소리에 대한 기억은 우리나라로서는 홀소리라는 게 있죠. 통음으로 나오는 걸 말합니다. 그 모음입니다. 모음, 쉽게 말해서 아, 에, 이, 오, 우 또는 뭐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그 다음에 이제 소리는 닭소리라 그러죠. 접촉하거나 부딪혀서 나오는 소리를 말하죠. 이 다소리는 쉽게 말해서 자음을 말하는 겁니다. 입술이 부딪히는 걸 순음이라 그러죠. 윗입술, 아랫입술, 양쪽의 입술이 부딪히는 게 양순음이 되는 겁니다. 이빨에 부딪혀서 나오는 건 치조음이라 그러죠. 스, 즈, 츠 하는 것. 혀가 부딪혀서 나오는 소리, 설음, 드, 뜨, 르. 입천장 소리 그래가지고 지, 치 이런 것도 입천장 소리만 나오는 그런 것도 있고 구개음도 있죠. 음소가 뭐냐? 그것도 닭소리입니다. 예. 부딪혀서 나온 소리. 그 홀소리죠. 모음에 해당하는 죠. 그 운소라는 것이 있어요. 높은 음, 낮은 음, 긴 음, 짧은 음. 소리도 긴 것이냐 짧고 강한 것이냐에 따라 가지고 의미가 달라지거든요. 이런 거를 우리가 좀 더 알면은 뭐가 좋으냐? 소리에 대한, 언어에 대한 주의력이 생기거든요. 소리에 대한 주의력, 말소리에 대한 이 주의력이 안 생기면은 언어 장애가 생기더라고요. 발달장애 아이들을 많이 봤는데 사람 목소리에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말의 뜻도 모르고 말은 따라서 하는데 말의 뜻을 몰라. 그거를 연구를 한 분이 있어요. 베르니케라는 독일 의사인데 뇌를 해부해 보니까 이 측두엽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측두엽이 손상되면은 말귀를 못 알아듣는 거죠. 말소리 이해하는 게 잘 안 돼요. 측두엽의 대표적인 기능 중에 하나가 언어 이해, 베르니케 영역이라고 그러죠. 우리 아이들이 사람 표정을 보고 말소리를 충분히 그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모르고 말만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 반향어다 이래가지고 그 정도 돼버리면은 말 소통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를 분별하는 것은 통음과 또 홀소리와 또 다소리 부딪혀서 단어를 만들고 이름을 만들고 문장을 만들고 이게 돼야 뇌는 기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것이 좀 되면은 우리 아이들이 보면은 아, 아 하다가 엄마가 되죠. 그래서 하다가 맘마가 되고, 그 정도 되면 그 다음부터는 명사, 명칭을 구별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말소리와 동작을 연결해야 돼요. 앉아, 일어서, 저리가, 이리와, 밍크, 메롱, 밀지 마, 때리지 마, 주세요, 가져가. 이 동작하고 또 연결이 된단 말이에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뇌는 우리 생활 속에 있는 정보를 기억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저 친구는 지금 울고 있어, 저 친구는 화가 나서 정서적인 희로애락을 언어하고 연결을 시켜야 된단 말이에요. 생후 3년까지는 계속해서 상호작용하면서 감정과 언어를 연결하고, 그래서 소리도 부드러운 소리도 있고 짜증나는 소리, 기분 나쁜 소리도 있고, 어떤 소리는 막 두려운 소리, 천둥 소리 같은 건 겁나죠. 화가 나가지고 물건 집어던진 소리, 아이들이 막 기겁을 하죠. 그 오래 기억, 일화 기억 떼놓으면은 나중에 커서도 막 소리에 대해서 귀를 막고 막 그래요. 베르니케 영역이 잘 발달되면은 속삭이고 얘기해달라 이렇게 하는데, 이게 발달하지 않은 아이들은요, 누가 얘기하면 귀를 막아버려요. 싫어, 거부요. 그 아이들이 발달장애 되고 언어장애 돼버린 거예요. 어렸을 때 동화 구연을 많이 해주게 되면은 이 측두엽이 발달합니다. 동화 구연 때는 감정도 섞고 동작도 섞고 소리에 크고 적은 소리를 잘 하는데, 어렸을 때 동화 개그를 많이 듣는 사람은 측두엽 발달도 되고 머리가 참 좋아집니다. 그런가 하면은 측두엽에는 후각도 느껴요. 그래서 엄마 얼굴을 보고 엄마의 부드러운 소리, 사랑하는 소리, 표정도 보면은 엄마 그러면은 기분이 좋은 거예요. 엄마의 향기도 느껴요. 이제 요 부분이 측두엽입니다. 요 부분. 그래서 요 부분에는 자, 냄새 맡는 기능도 이렇게 돼 있고, 요 부분에는 청각, 듣는 소리 이 기능도 있고, 이 시각도 슬쩍 들어와서 이게 같이 영향을 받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 부분이 다 이제 여러분, 요것을 옆으로 보면 요거만 되는 것 같은데, 이거를 관상면으로 잘라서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이제 초록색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이 이제 해마라는 데거든요. 해마가 이 측두엽에 있는 거예요. 예. 해마가 측두엽에 있다 보니까 소리를 듣고 냄새도 맡고 시각적으로 시각 형태도 떠오르고 문장도 들리고 말소리도 구별이 되고 기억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측두엽이 무지하게 중요한데 스타트는 소리로부터 시작이 돼요. 소리를 듣고 바로 보는데 귀가 양쪽에 이렇게 있잖아요. 그 소리가 양쪽 귀를 들어가서 이 측두엽으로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사이에 사람은 나는 우리 아빠를 늘 보니까 우리 아버지가 땀 냄새는 별로 안 좋은데 저는 아빠의 땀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왜? 아빠가 나를 이렇게 좋아해 주니까. 예. 야, 이런 기억들이 우리 아이들에게도 생기거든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면서 엄마의 젖 냄새를 맡고 엄마의 머리카락 냄새를 맡는 거는 진짜 중요합니다. 예. 이것이 기초적인 기억. 이때 이 기억은 평생 가고 평생 감정 기억으로 남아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여기 앞에 이게 약간 주황색, 빨간색 요건 뭐냐? 편도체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데 좋은 것이냐 나쁜 것이냐 이 편도체에서 평가를 하잖아요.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 다음에 이 종족 번식이라는 욕구가 있기 때문에 그게 애정 욕구거든요. 이 편도체가 그런 것도 살핀단 말이에요. 이 편도체가. 어린아이들은 어머니 뱃속에서 백색 소음을 듣는다고 하죠. 백색 소음, 소음 노이즈, 시끄러운 소리죠. 이런 시끄러운 소리가 사실은 뇌를 이렇게 일깨우는데 그런 효과도 있는 것으로 많이 이제 얘기를 합니다. 보편적으로 우리가 자연 속에 가면은 낙엽 밟는 소리, 이런 소리도 뇌가 52번을 활성화시키는데 52번이 측두엽에 중요한 역할을 또 합니다. 뇌는 어쿠스틱한 소리, 백색 소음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들으면은 뇌의 청각 뉴런들이 막 활성화되는 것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전자음악보다는 타악기 두드리는 것. 간단하지만 박자를 맞춰서 이렇게 소리를 들으면은 그 소리를 들으면서 뇌에 복잡한 생각 같은 것도 충분히 정리가 될 수가 있죠. 측두엽에서 소리를 또 그것이 발전해서 문화적으로 그 좋은 음악을 듣는다는 것은 뇌를 맑게 하고 뇌를 최적화시키고 새로운 일을 할 수 있는 데에 큰 힘을 공급해 주는 것이 음악이고 소리다. 측두엽이 건강한 것이 우리의 정서와 우리의 기억을 유지하는 것과 우리의 안정된 뇌 관리에 엄청 중요하고 어떻게 보면 첫 번째로 중요한 이 기억의 뇌 측두엽을 여러분들이 잘 관리를 해서 보다 건강하고 보다 더 유쾌한 그러한 생활을 하는 여러분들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